네, 우리가 신앙생활하는 가운데 하나님께서 정말로 살아계시다, 하나님이 정말로 살아계시다고 하는 그런 확신만 분명해도 우리가 신앙생활하는 데 있어서 겪는 많은 그런 문제들을 해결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이 말을 뒤집으면 우리의 많은 영적 문제들이 어디에서 비롯되느냐? 바로 하나님이 실제로 생생하게 살아계시다고 하는 그 사실을 잘 모르거나 아니면 그것을 잘 실감하지 못하는 데서부터 비롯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어요. 그런 면에서 오늘 우리가 읽은 다윗의 이 고백은 참 중요합니다. 그는 오늘 본문 46절에서 이런 말로 자신의 신앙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여호와는 살아계시니 나의 반석을 찬송하며 내 구원의 하나님을 높일지로다. 그는 이와 같이 하나님의 살아계심에 대해서 너무나도 생생한 그런 고백을 확신 가운데 하고 있는 것을 우리가 이 시편을 통해서 만나게 되는 겁니다. 자, 여러분은 어떠십니까? 여러분에게는 다윗이 고백한 이런 신앙의 고백이 있으신지요? 그 고백이 지금 여러분 안에 생생합니까? 만약 그렇지 않다면 우린 지금 우리의 신앙생활 가운데서 가장 중요한 것을 놓치고 있는 것일 수 있다. 우리가 그것을 잘 알고 있어야 합니다. 자, 오늘 다윗은요, 앞서도 얘기했지만 이와 같이 확고하게 하나님 살아계심에 대해서 고백하고 있는데, 자, 어떻게 그럴 수 있었을까? 그는 어찌도 그렇게 확고하고도 분명하게 이 고백을 할 수 있었을까? 라고 하는 그런 질문을 한번 가져볼 필요가 있습니다. 근데 그 답은 아주 분명해요. 그것은 그가 그런 고백을 할 수밖에 없을 만큼의 체험을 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이것은 그의 간증이었다는 것이죠. 그냥 그런 고백을 했을 뿐만 아니라 그런 고백을 할 수밖에 없었을 그런 체험이 그 이전에 그의 삶 가운데 있었던 겁니다. 35절 이후의 말씀들을 여러분 좀 주목해서 보셨으면 좋겠어요. 여기 35절 이후에 보면은, 자, 그가 부르는 노래는 어떤 노래인가 하면은 그간에 하나님께서 자기에게 행하신 일이 무엇인가, 자, 거기에 대해서 그는 아주 세세한 말로 지난날의 삶에 대한 간증을 지금 하고 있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어떤 고백을 하고 있느냐? 35절 이후에 보면은, 자, 이런 노래를 하고 있죠. 적들의 공격이 극심했어도 하나님은 내게 구원의 방패를 주셨습니다. 이제 그렇게 노래합니다. 자, 그리고 또 그 뒤에 이어지는 내용을 보면은 내 가는 길을 하나님이 넓혀 주셔서 그 길에서 내가 미끄러지지 않게 해주셨습니다. 또 그렇게 고백합니다.
자, 그리고 또 그 뒤에는 내가 적들을 쫓았을 때 그들이 다 내 발 앞에서 엎드려지게 하셨습니다. 그런 고백도 있고요. 또 모든 이들, 심지어 이방 민족들까지도 다 나를 존귀히 여기도록 하나님은 나를 높여주셨습니다 라고 하는 그런 고백도 거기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자, 그런 실제적인 고백이 그에게 있기까지 그런 경험이 있었던 겁니다. 그런 체험을 그는 했었던 것이죠. 그래서 이 고백이 그에게는 터져나올 수밖에 없었던 겁니다. 여호와는 살아계시니. 그런 생생한 경험과 체험들이 이와 같은 고백에 확실한 증거가 돼 주었던 겁니다. 그런 경험을 하고 나니, 그런 체험들을 하고 나니 하나님 살아계신 것이 너무나도 분명했던 것이죠. 그래서 이 노래를 부른 겁니다. 여호와는 살아계시니 나의 반석을 찬송하며 내 구원의 하나님을 높일지로다. 여러분, 이처럼 경험이 가지는 아주 특별한 힘이 있습니다. 아주 큰 힘이죠. 내가 실제로 경험했는데 그런 나를 누가 흔들 수가 있겠습니까? 그렇게 실제로 체험한 나를 무엇이 흔들 수가 있겠어요? 경험은 참 중요합니다. 그래서 참 중요하다는 말씀 드려요. 그간에 제가 목회하면서 만났던 여러 성도님들 중에서 목회자인 저를 도리어 참 부끄럽게 만들었던 그런 여러분들이 오늘 말씀을 준비하면서 생각이 났습니다. 물론 성경을 아는 걸로 치자면 제가 더 많은 것을 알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신학을 공부한 걸로 쳐도 그럴 수가 있겠죠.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제가 하나님을 더 잘 아느냐? 그건 꼭 아니더라고요. 그냥 머리로 하나님을 아는 저와 몸으로 생생히 하나님을 아는 그분들과는 너무나도 큰 차이가 있는 것을 종종 보곤 했습니다. 제가 아는 하나님과 비할 때 그분들이 아는 하나님은 너무나도 크고 너무나도 놀랍고 너무나도 신비한 분이셨습니다. 그래서 제가 30분 설교하는 것보다 그분들의 한마디의 말이 더 큰 힘을 가지는 그런 경험들을 했던 그런 기억들이 제게 있습니다. 제가 하나님에 대해서 아는 것이라고 한다면 그분들은 하나님을 아는 분들인 것이죠. 그분들은 실제로 그분의 음성을 들었고 또 그분의 손길을 경험했고 또 그분을 만난 겁니다. 여러분, 바로 이것이 체험이 가지는 힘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체험입니다. 경험이 그런 힘을 우리에게 가져다 준다는 것입니다. 누군가 여러 말로 해야 될 것을 경험한 그 사람은 한마디면 되는 것이죠. 아니, 그 어떤 말을 하지 않아도 그분에게서는 하나님이 살아계시는 것이 너무나도 분명하게 느껴지는 그런 일이 충분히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저는 자, 그런 역사가 오늘 신앙생활하고 있는 저와 여러분 안에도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다윗이 했던 그 고백이 우리 가운데 있기를 바라는 거예요. 우리도 우리의 생생한 경험과 우리의 생생한 체험을 가지고서 하나님 정말로 살아계시다는 그런 찬미를 올리는 그런 사람들이 좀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냥 어떤 신앙적인 명제가 아니라 정말로 생생한 고백으로, 생생한 간증으로 그런 신앙의 고백들을 하고 살아가는 그런 우리들이었으면 좋겠다는 그런 마음이 참 간절해요. 우리 안에 이런 고백이 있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정말로 체험했으니까, 경험했으니까 하나님 살아계시다고, 그 하나님은 살아계실 뿐만 아니라 역사하고 계시다고, 그리고 그런 하나님 살아계심과 그런 하나님의 역사하심 가운데 나의 지금 삶에 이 순간이 있다고, 그러니 난 염려 없고 난 두렵지 않다고, 여러분 그런 고백을 할 수 있는 그런 우리였으면 참 좋겠어요. 여러분 정말로 그러기를 원한다면, 자, 그렇다고 한다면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한 가지 있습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그걸 좀 우리 마음 안에 좀 새겼으면 좋겠어요. 그것은 뭐냐면, 자, 무엇이 필요한가? 우리도 생생한 어떤 경험, 체험 그 가운데서 이런 정말 살아있는 고백들을 했으면 하는데, 그러기 위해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무엇인가? 자, 그것은 내 자신을 기꺼이 벼랑 끝에 세우는 용기입니다. 벼랑 끝에 나를 세우는 용기, 그게 우리에게는 꼭 필요한 일이라는 거예요. 정말로 주님 없이는 안 되는 그런 지점에 서는 것을 두려워하지 않는 것입니다. 전적으로 주님만 의지해야 하는 상황을 피하지 않는 것입니다. 우리는 참 많은 경우에 주님이 우리를 돕지 않으신다고 불평합니다. 그리고 주님의 음성이 내 귓가에는 잘 들리지 않는다고 그런 하소연을 하곤 하지요. 그런데 여러분, 우리의 진짜 문제는 뭐냐? 어쩌면 이게 우리의 진짜 문제일 수 있어요. 우리는 주님이 굳이 우리를 돕지 않으셔도 되는 곳에만 서 있는 겁니다. 우리는 주님의 음성이 그리 절박하지 않는 그런 삶만을 쫓아 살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영적 문제는 혹시 그런 것이 아닐런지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 모두가 이 말씀 앞에서 이런 신앙의 결단들을 좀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분의 생생한 역사가 있는 현장으로 가기를 결단하는 것입니다. 그러기를 소망하는 거예요. 나 홀로는 안 돼서 정말 하나님의 도우심이 간절한 그런 현장이 내게는 어딜까 한번 고민해 보는 겁니다. 그리고 물어보는 거예요. 성령님, 내게 말씀해 주십시오. 어디가 내게 그런 곳입니까?
한번 그 답을 찾아봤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의 자리 가운데 정말로 주님만 의지해야 되는 그런 자리는 어디인지, 또 정말로 주님만 의지해야 하는 그런 일은 무엇인지, 정말로 주님만 의지해야 하는 그런 관계는 내게 누구와의 관계인지 여러분 한번 성령께 그것을 한번 여쭤보시기 바랍니다. 그 답을 한번 찾아보셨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우리는 이걸 고백하는 것입니다. 거기에 나를 향한 주님의 부르심이 있다. 거기에 우리를 향한 부르심이 있는 겁니다. 그걸 깨닫고 여러분 주저 말고 그곳으로 가기를 결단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거기서 우리는 빚어질 것입니다. 거기서 우리는 생생하게 그분을 만나고 또 그분의 음성을 듣고 그분의 손길을 누리고 여러분 그 한가운데서 오늘 다윗과 같이 놀라운 신앙의 고백을 가지고 그렇게 살아가는 그런 위대한 신앙인으로서, 그런 영적인 그런 거장으로서, 그런 전사로서 그렇게 새롭게 빚어지는 그런 놀라운 은혜가 여러분 거기에서 있을 것입니다. 그러니 여러분 오늘 말씀을 마음에 새기시고 우리 모두가 이번 여름 모든 면에서 다 우리가 멈춰 있을 수가 있지만 한번 이 질문을 가지고 한번 우리의 영을 새롭게 일으켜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주님 나를 부르시는 거기 어디입니까? 정말로 주님만 의지해야 되는 그 현장과 그런 일과 그런 관계는 어디이고 무엇이고 누구입니까? 여러분, 그 부르심이 여러분 가운데 느껴진다고 하면 여러분 기꺼이 두려움 없이 한번 그곳으로 가봤으면 좋겠습니다. 거기서 하나님께서 우리 모두를 놀랍게 또 새롭게 빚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